네, 안녕하십니까. 예, 오늘 수리하게 된 이 기계는 예, 대전 서구 월평동, 대전 서구, 대전광역시 서구 월평동 월평로에서 보내주신 아, 주끼 미싱의 에이치제드엘 이오공이라는 이런 기계가 되겠습니다. 이 재봉틀은 어, 사용자분께서 어, 바느질을 하다가 갑자기 기계 내부에서 딱 소리가 나면서 예, 기계가 멈췄던 이런 기계가 되겠습니다. 기계 전체를 예, 분해해서 이제 살펴보는 과정에서 기계가 멈춘 이유는 두꺼운 옷감을 받으, 박으셨습니다. 이제 박음질 할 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기계를 예, 두꺼운 옷감을 박을 때는 속도를 서서히 해서 박음질을 하셔야 기계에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. 그리고 뚝 소리가 나면서 기계가 멈추고 옷감이 밀려나가지 않았더라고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셨는데요. 네, 살펴본 결과 이 기계의 고장 원인은 요 기어, 기어와 기어, 기어들이 맞물리는 이 부분에 이상이 생겼고, 이거는 왜 이런 일이 생겨, 생기나 하면은 이 폴리, 모든 기계의 고장 원인은 실이 엉켰을 때는 요 두 개의 나사를 풀게 되면 북집이 나옵니다. 북집이 나온다 하면은 북집을 원 위치대로 이제 고정을 시켜주고, 그 다음에 이제 실을 풀어주고 청소를 해주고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, 예, 보통 성질 급하신 분들은 손으로 이 폴리를 돌리게 됩니다. 이 폴리를 강제로 돌리게 되면은 요새 기어, 기어들이 타 넘어갑니다. 쉽게 얘기해서 한 두 마디 타 넘어가면은 미시를 걸어 올려주는 바늘대와 예, 타이밍이 맞지 않는다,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. 이게 가장 주된 고장의 원인은 여기 가느다란 스프링이 있습니다. 이 부분이 딱 하고 터진 겁니다. 그렇게 되면 옷감을 전혀 밀어주지를 못하겠죠.
뭐 그렇게 큰 고장은 아니죠. 이 스프링, 끊어진 스프링을 연결해 줘서 폴리 바퀴를 손으로 몸쪽으로 돌렸을 때 땀수를 만들어주는 기어가 이쪽 기어가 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예, 네 개의 기어가 모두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어, 두꺼운 옷감에 조심해서 사용해야 되는 기계가 되겠습니다. 예, 후면 커버를 이렇게 덮어주고, 그 다음에 이 밑판 받침대를 조립해 줘야 되는 이런 순서가 되겠습니다. 예, 밑에 하부에 예, 고무 패킹들 네 군데를 예, 모두, 모두 이제 조립한 상태가 되겠습니다. 요거 마지막으로 하나의 조립을 하고 나면 밑에 하부 조립이 완성된 거고요. 그 다음에 예, 위시를 걸어서 램프를 확인하고, 예, 북실감기 예, 정상 작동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위시를 끼우는 순서가 되겠죠. 그대로 내려와서 실체기를 걸어주고, 예, 전면 커버를 다시 원상태로 예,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세상에 모든 기계들이 예, 수리하기를, 수리하게 예, 어렵게 자동 실기가 되는데요. 자, 이 부분도 손으로 끼우는 것보다 더 어려운 상태가 되네요. 이걸 손으로 밀어줘야만이 실끼우기 장치가 된다는 거죠. 예, 저 같으면 예, 손으로 단 한 번에 끼우겠습니다. 이 실끼우기 장치가 많은 분들이 실끼우기 장치가 있어서 편리하다 하시지만 사실 손으로 끼우는 것보다 실끼우기 장치가 더 복잡하고 어렵습니다. 그 다음에 확장판이죠. 확장판을 전체 다 씌운 상태도 예, 기계는 좀 작습니다. 무릎판을 넣고 제가 늘 하듯이 바늘을 꼽아주고, 그 다음에 시작 버튼이죠. 플레이 버튼. 예, 제자리에서 움직이지 않던 기계가 예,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이제 후진에 스탑하고 바느질 패턴이 되겠습니다. 이제 오버록 스티치지요. 옷감이 풀리지 않도록 하는 이런 바느질이 되겠습니다. 가에다 놓고 탁 해주면 예, 옷감이 풀리지 않도록 하는 예, 오버록 바느질. 예, 전체적으로 수리를 모두 마친 예, 주끼 미싱의 에이치제드엘 이오십 제품 어, 시험 바느질을 하는 영상이었습니다. 요 기계 수리하는 과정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은 유튜브 미싱 박사 예, 구독을 해주시면은 예, 제가 힘을 내서 열심히 영상을 매일매일 밤이 늦더라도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